예, 안녕하세요. 황세준 관장입니다. 어, 원탁의 세준을 정말 오래간만에 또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개인 또 일정상, 시간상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요즘 유튜브가 구독자 수가 벌써 만 삼천 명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탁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관심도 가져주시고 어, 시청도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앞으로도 원탁의 세준을 또 지속적으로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어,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과 소통을 나누기 위해서 좀 꾸준히 할 생각이니까요. 많은 또 관심을 가져주시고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번 주제로는요, 왜 꼭 여성 생체인 분들은 스트로크를 하셔야만 되고 남성 생체인 분들은 드라이브를 위주로 꼭 하셔야 되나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많은 분들이 스트로크와 드라이브는 막연히 다른 기술이라고 조금 생각을 하시는데요. 아마 조금 다른 기술은 맞죠. 뭐 드라이브는 회전 위주로 하는 기술이고 스트로크는 볼을 타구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틀리긴 한데요. 근본적으로 자세나 이런 것들은 어, 비슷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제가 어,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그럼 스트로크와 드라이브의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점들을 몇 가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상회전이 걸린다는 건데요. 어, 우선 스트로크는 의도를 해서 상회전이 먹진 않지만 드라이브는 힘 조절을 하면서 의도적으로 회전을 더 많이 뭐 적게 해줄 수 있다는 게 차이지만 상회전은 들어간다는 점이 공통점이니까요. 어, 이 점을 좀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제가 얘기하는 공통점이 많다라는 얘기는 스트로크를 하시던 드라이브를 하시던 중심 이동, 그 다음에 볼을 잡는 액션, 타구하는 힘 조절, 스윙 라인까지 어떻게 보면 자, 스트로크를 치신다고 해서 어, 라켓을 받쳤다가 팔로만 앞으로 밀어 넣는다라는 어, 느낌을 가지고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정상적으로 중심 이동, 어, 몸 트는 동작, 스윙까지 어, 드라이브랑 크진 않지만 작게라도 스트로크를 하실 때 어, 그런 부분을 정상적으로 기본적인 부분을 끌고 나가신다면 어, 다음 준비라든지 그 다음에 연결 동작이 됐을 때 움직임 이런 것까지 생각하신다면 드라이브와 스트로크의 차이는 어, 공통적인 부분이 많다라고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스트로크와 드라이브의 차이점을 한번 얘기를 좀 해드릴 텐데요.
차이점은 어, 드라이브는 회전을 이제 부여하는 기술이니까 약간의 궤적이 어, 생기기 마련이죠. 그리고 스트로크는 포물선을 그리는 느낌보다는 일직선으로 간다고 해도 뭐 많은 분들이 좀 알고 계신 부분 같아요. 뭐 이런 부분도 있을 거고, 타점은 드라이브는 떨어지는 것도 회전을 부여해서 끌어올려서 탁구대에 넣을 수 있는 확률도 많아지고, 사실 타점이 좀 자유롭죠, 드라이브는 아무래도. 어, 근데 이제 스트로크라는 거는 떨어지는 볼이라든지 많이 벗어나는 거, 어려운 볼들 처리하기가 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이라든지, 아니면 스피드, 뭐 드라이브를 하시는 분들은 뭐 힘을 더 많이 주고 스윙을 더 크게 하신다면 스피드가 사실 뭐 많이 늘어나는 건 사실인데요. 스트로크는 스윙을 더 크게 하고 몸을 더 많이 쓴다고 해서 사실 회전을 부여하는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어, 볼이 스피드가 갑자기 너무 많이 난다거나 파워가 높아지지는 않기 때문에 이 차이점이 뭔가라는 걸 알고 드라이브와 스트로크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현재 생활체육에서는 선생님들이 또 어떻게 지도를 하고 계실까? 제가 또 아는 지인이나 선후배 친구분들한테 여쭤봤죠. 어떻게 지도를 하시냐고. 대부분 다 남자분들은 드라이브 위주, 여성분들은 스트로크 위주로 많이 레슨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유가 확실히 좀 포지션이나 자체가 틀리죠. 여성분들은 조금 붙어서 빠르게 하는 느낌을 주는 게 많고, 또 남자분들은 거리를 두고 중진해서 드라이브를 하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 거리 때문에 나눠지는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선수들 시합을 보면 확실히 남자 선수들은 따라다니면서 큰 스윙을 하면서 밀리게 되면 또 떨어져서 크게 크게 힘 있는 플레이를 많이 또 하는데요. 여자 선수들은 그 크고 힘 있는 플레이보단 붙어서 좀 빠르게 스피드한 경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요. 그런 차이가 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왜, 왜 무조건 여성 생체인들은 스트로크, 남성 생체인들은 드라이브를 왜 꼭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게, 분명히 여성 생체인분들도 어, 요령이나 자기만의 노하우나 아니면 레슨을 통해서 어려운 볼, 뭐 예를 들어 뭐 탁구대에 너무 가깝게 떨어지는 볼이라든지 아니면 리시브, 특히 이 구 공격에서 계속 백드라이브나 스트로크를 계속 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확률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충분히 여성 생체인분들도 어, 남자들처럼 중진에서 크게 드라이브를 힘있게 할 수는 없지만 이 구 리시브에서 가볍게 포핸드로 선지 잡는 드라이브, 아니면 어려운 볼에 어, 루프 드라이브를 해서 볼을 어, 많이 띄운다는 느낌보단 회전은 많게 낮게 좀 이 구 리시브 같은 거를 하신다면 힘이 필요한 것보다 이 기술이나 요령이 필요한 기술이 될 수가 있거든요, 드라이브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어, 여성 생체인분들도 드라이브를 못하고 안 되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 남자 생체인분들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스트로크를 하면 안 된다라고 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조금 제 생각은 또 다른 게, 게임을 하는 긴박한 상황 속에서 볼이 좀 떴다든지 해서 드라이브 타임을 놓쳤을 때는 빠르게 또 스트로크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분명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 무조건 정해놔서 남자분들은 완벽하게 다 드라이브, 여성 생체인분들은 다 스트로크를 무조건 쳐야 된다는 어, 의미를 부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남자분들도 드라이브가 미스가 많고 진전이 많이 없으면 가볍게 스트로크를 권하기도 하고요. 또 여성 생체인분들은 충분히 근력이 있다거나 볼 다루는 능력, 컨트롤, 힘 조절, 어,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뭐 스윙 라인 이런 게 잘 가다듬어진 여성 생체인분들은 음, 가볍게 드라이브 같은 것도 저는 충분히 할 수 있고 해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어, 이런 부분도 좀 체크해서 어, 너무 나눠서 또 난 드라이브야, 난 스트로크야 이런 느낌보다는 어, 많은 기술을 또 접하고 많은 기술을 쓰게 되면 분명히 게임하실 때는 도움이 많이 되실 테니까요. 이런 걸 너무 가둬서 정해놓지 마시고요. 충분히 많은 기술들을 습득할 수 있게 마음에 좀 마음을 열고 레슨을 받고 연습을 하셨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